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유튜브 영상을 찍습니다. 오늘은 아브라함 카이퍼의 많은 책들 중에 작은 그러나 굉장히 흥미로운 책 하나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려고 합니다. 어, 사진에 보이는 저 작은, 사이즈가 작아요. 사이즈 작은 책들은 주로 성경 묵상록에 해당하는 에, 책들입니다. 약 스무 권 정도가 있습니다. 카이퍼의 저서가 총 이백육십 권, 또 종류로 하면 이백이십삼 권이라고 말해집니다. 아, 이런 통계는 아, 그의 사후에 룰만 목사가 카이퍼 문헌록이라고 하는 카이퍼 Bibliography라고 하는 방대한 책 세 권을 내었고 거기에서 이제 집계한 내용입니다. 룰만의 문헌록은 상당히 흥미롭고 카이퍼를 연구하는 데 있어서 빠뜨릴 수 없는 어, 자료입니다. 왜냐하면 연대순으로 카이퍼의 크고 작은 저술들을 에, 정리했을 뿐 아니라 또 책에 대한 여러 가지 각도에서의 소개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 한 권만 잘 소화한다고 해도 카이퍼의 저작의 세계를 이해하는데 에, 상당히 그 입문서의 역할을 해줍니다. 아무튼 이런 성경 묵상록 시리즈 중에 이제 뭐 꼭 묵상록이라고 하긴 어렵습니다만은 여러분에게 소개하려는 책이 에, Drie kleine Vossen이라고 하는 책입니다. 어, 제 얼굴 위에 이 책이 지금 겹쳐 있습니다만은 De Drie kleine Vossen의 이 책인데요. 어, 예, 상당히 낡았죠? 요, 요, 요 책입니다. Drie kleine Vossen. 어, 뜻은 작은 세 마리의 여우들이라는 뜻이죠. 어, 카이퍼 같은 신학자, 정치가의 책 이름 가운데 작은 세 마리의 여우 이러니까 도대체 저게 무슨, 무슨 책일까 이렇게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텐데요. 어, 이 제목은 어, 솔로몬의 아가서 이 장 십오 절 말씀에서 예, 온 제목입니다. 우리의 포도원을 허무는 작은 여우들을 잡아라. 이렇게 이제 말씀이 있는데, 카이퍼는 예, 그 제목을 빌려온 것입니다. 천구백일 년에 깜번에 소재한 꼬끄사에서 출판을 했고요. 화란어 원서는 백육십 페이지가 되지 않습니다. 물론 영어로 아직 번역된 적이 없고요. 한글은 당연히 예, 아직 없습니다. 어, 다른 이제 성경 묵상록들이 영어로 제법 번역이 되어 있는데, 어, 이 Drie kleine kleine Vossen, 세 마리의 작은 여우들은 아직 영어로도 나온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이 책은 상당히 흥미로운 책입니다. 헤르만 바빙크가 꼬끄사 에, 사장에게 예, 제안을 했죠. 이 카이퍼의 이 에, 책이 꼭 출간, 출간이 되었으면 좋겠다. 왜냐하면 이미 천구백, 에, 천구백 년도 삼월 십일일부터 십이월 이십삼일 사이에 카이퍼가 편집하던 그 기독교 주간지죠. The Heraut, 영어식으로 하면 The Herald지에 연속해서 기고했던 글들입니다. 그래서 그 글들을, 어, 카이퍼, 바빙크가 읽고, 예, 출판인에게 이건 꼭 좀 이 모아가지고 책으로 내면 좋겠다라고 건의를 했던, 예, 결과 이 책이 출간이 되어집니다. 어, 이 바빙크는 이 책을 출간에 대하여, 왜냐하면 아주 우수한 그 퀄리티 때문에 출판이 필요하다라고 이제, 예, 출판사에 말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천구백일 년 유월 이십칠일자 서문이 달리고요. 천구백일 년 칠월에 이천 권이 출판이 되어집니다. 예, 그렇게 해서 세 마리의 작은 여우들이라고 하는 책이 이 세상에 나오게 되었는데요. 어, 제가 이제, 음, 여러분들에게 뭐 이 책을 자세하게 소개할 여력은 없고요. 어, 여러분들에게 이 책이 어떤 책의 내용인가를 여러분들에게 잠깐 맛보게 하는 의미에서 이 프람스마, 네, 교수가 쓴 그리스도가 왕이 되게 하라, 아브라함 카이퍼의 생애와 그의 시대라고 하는 예, 전기죠. 이천십일 년에 저와 김상래 목사가 공역을 한 예, 카이퍼 전기입니다. 예, 최근에도 이제 소천 백 주년 앞두고, 어, 맑은샘 광천교회에서 카이퍼 어, 기념 강좌를 몇 주에 걸쳐서 기획하고 십일월 십삼일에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첫 번째 시간에 에, 입문 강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제가 공역한 책이지만 이번에 다시 이, 어, 프람스마의 전기를 에, 처음부터 끝까지 꼼꼼하게 읽어 보았습니다. 예, 뭐 제가 번역해서가 아니라 프람스마의 책 자체가 굉장히 전문가가 써서 근거 있는 이야기들이고, 그러면서도 대단히 쉽고 간결하게 잘 다루고 있는 예, 전기이기 때문에 카이퍼 입문서로서는 참으로 훌륭한 책이 이 프람스마의 그리스도가 왕이 되게 하라라는 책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요. 어, 이 책에 보면 이 바빙, 아, 아, 바빙카이라 프람스마는 카이퍼의 이 책에 대하여서 예, 역시 소개를 하고 있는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함께 예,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그렇게 하면 이제 이 책의 그 요지가 뭔가에 대해서는 여러분에게 입문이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그러면 어, 카이퍼가 말하는 작은 세 마리의 여우들이 무엇일까요? 아, 카이퍼는 이 세 마리 여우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당시의 개혁교회, 네덜란드 개혁교회를 개혁교회라고 하는 포도원을 허무는, 망치고 있는 어, 세 가지 사상을 말하고 있습니다. 어, 첫째는 실용주의, 감정주의, 지성주의 이렇게 세 가지를 어, 작은 세 마리의 여우들이라고 불렀습니다. 예, 생각난 김에요. 저기 화란어에 보면 vossen 이렇게 복수형으로 되어 있는데 단수형이 브이오에스겠죠. Vos, vos. 어, 여러분이 아는 어, 게할더스 보스의 그 보스입니다. Vos는 영어로 하면 fox죠. 여우에 해당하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자, 아무튼 세 가지의 이 여우, 세 가지의 사상에 대한 카이퍼의 설명을 먼저 한번 볼까요? 프람스마의 책 이백사십오에서 이백사십칠 페이지까지에 걸쳐서 이 어, 작은 세 마리의 여우들이라는 책에 대한 어, 해설이, 예, 요약이 들어 있습니다. 첫째는 실용주의입니다. 아, 우리 종교에 있는 지성적인 요소를 무시하고 신앙 고백의 건전성에 관심을 가지지 아니하며 이단적인 사상에 무관심하고 신비적인 요소들을 인정하지 않으며 오직 기독교 활동들, 곧 자선활동, 선교, 전도, 영적 훈련, 모든 종류의 교제와 어, 연합 활동에 빠져 있게 하는 것입니다. 항상 바쁘고 항상 무엇인가를 하고 있고 특별히 무엇인가 하기를 열망합니다. 이게 실용주의 혹은 실천주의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Pragmatism or Practicalism입니다. 두 번째는 감정주의입니다. 카이퍼는 명백하게 감정주의가 두 가지 경로를 따른다고 말합니다. 한편으로는 더 깊은 감정적인 신비주의적 방식을 추구하면서 어, 다른 한편으로 우리의 감정과 느낌을 피상적인 방식으로 추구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추구하는 사람들은 신앙 고백과 진리에 대한 탐구에 대해서는 실용 혹은 실천주의자들보다 관심이 없습니다. 에, 그들은 그들의 영혼을 신비주의적인 경험 가운데 잃어버리게 하고 그들의 감정과 상상력을 자극해 준다면 설교자가 본문에서 떠나 있더라도 개의치 않습니다. 자, 세 번째는요, intellectualism, 지성주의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의 활동에 대해 아무런 관심도 없고 이해도 없습니다. 그것을 추구하는 이들은 오만하게 모든 종류의 감정주의적 요소들을 경멸하고 신비주의 자체를 이해하지 못합니다. 다른 한편 이들은 신앙 고백과 교리를 고수하면서 성경에 위배되는 것은 그 어떤 것도 용납하지 않으며 이단적인 사상을 감지하면 비판의 칼부터 내드는 사람들입니다. 자, 이렇게 세 마리의 작은 여우들이 무슨 아이들 동화인가 아니면 우화집인가 생각을 하고 제목을 에, 에, 보고 책을 에, 접했던 사람들이 에, 놀랍게도 카이퍼는 그런 에, 동화나 우화를 쓰고 있는 게 아니라 이 십구 세기 말 천구백 년에 쓴 글이니까요. 이십 세기 이제 들어서고 이런 시점에 당시에 네덜란드 개혁교회라는 포도원을 망치고 있는 세 마리의 작은 여우들이 도대체 뭐냐? 어, 굉장히 신학적이라고 해야 할까요? 아니면 이제 성도들의 신앙 양태에 대한 그런 놀라운 분석을 하고 있는 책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이제 우리는 그 결론적으로 카이퍼가 요약하는 바, 그럼 우리가 추구할 게 무엇이냐에 대하여 말하는 바를 보도록 하십시다. 비록 나는 메마른 정통과 자기 만족적인 지성주의에 반대하여 심각하게 경고했지만, 카이퍼의 말입니다. 기독교의 임무가 하나님의 진리를 품고 간직해서 분명하고 명료한 신앙 고백적인 개념까지 도달하는 것이라는 데 이견을 달지 않는다.
비록 나는 절제되지 않은 불건전한 신비주의 운동의 오류에 반대하여 경고했지만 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들의 영혼 속에서 무엇이 진행되는지 알도록 부름을 입었다는 것과 그들의 마음속을 관찰하는 것과 그의 영혼 속의 진리의 경험을 알아보는 것을 부인하지 않는다. 아, 그리고 또한 비록 나는 진정한 기독교를 외부적인 활동들에서 찾는 것의 위험성에 대하여 지적했지만 아무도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고 선한 행동을 거부하는 정족, 정적주의를 옹호한다고 결론 내리지 못할 것이다. 내가 목표, 목표하는 것은 적절한 조화의 회복이었다. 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존재의 조화로운 발전을 강조했다. 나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의 올바른 균형을 깨뜨리는 것들을 제거하기를 원했다. 나의 간절한 소망은 우리의 사고와 감정과 활동이 조화를 이루어 동등하게 강조되는 산물로서 더 높은 경지의 사랑을 불러일으키는 것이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영혼과 능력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명령하셨다. 후회가 되는 것은 우리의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너무나 자주 여기서 한 가지 혹은 두 가지만 끌어오고 다른 요소들은 태만하게 생각하거나 전혀 사용하지 않는다는 점이다. 이것은 모자라는 것이며 불완전하며 한쪽으로 쏠린 성장이다. 우리가 추구해야 하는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의 장성함인데 이것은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할 때 에베소서 사 장 십육 절이죠. 가능한 것이다. 이렇게 카이퍼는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프람스마가 여러분에게 에, 소개하는 그, 그 세 마리의 작은 여우들에 대한 이 간단한 소개만 해도 책이 얼마나 에, 흥미롭고 매력적인가라고 하는 점을 여러분들이 예, 아, 미리 예감을 하실 수가 있겠죠. 카이퍼는 지금 지성과 감정과 의지, 지정의 예, 전인적인 신앙에 대하여 지금 변호하기 위하여 이 책을 쓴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하지만 필치는 결코 학술적으로 까다롭고 에, 치밀하게 어떤 논리적이지 않은 사람은 못 따라가는 그런 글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시작 자체가 그 자신을 따르는 반혁명당을 지지하고 또 개혁주의를 지지하는 회중들, 일반인들, 이 카이퍼 시대에 하던 말로 영어에 해당하는 리틀 피플이죠. 작은 사람들, 이렇게 번역하고 좀 이상한지 우리말은 뭐 좀 이게 불편하실 수도 있는데 민초, 뭐 이 하여튼 이 일반 예, 사람들을 위한 주간지 더 헤라우트지에서 연속해서 일 년 동안 이제 연재했던 카이퍼의 글입니다. 뭐 오늘날 이야기하면 기독교 이제 신문들 여러분들이 뭐 어느 거든 보신다면 거기에 실릴 수 있는 정도의 예, 수준의 글입니다. 그래서 이제 결국 어, 연재이긴 하지만 어, 지성주의, 감정주의, 실용주의 혹은 실천주의의 이, 어, 환원주의가 되는 혹은 쏠리는 것이 얼마나 위험하냐라고 하는 것을 카이퍼는 이야기해주고 우리에게 지정의가 함께하는 전인적인 신앙에 대하여 카이퍼 역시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당시대에 쏠린 혹은 에, 편향된 신앙관에 대한 비판과 분석이기도 하면서도 또 우리들 안에 누구나 할 것 없이 이러한 어, 어느 한쪽으로 때에 따라서는 이렇게 쏠리고 저렇게 쏠리고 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어, 그래서 백 년 전, 백이십 년 전의 책이지만 오늘 이 시대에도 여전히 우리들에게 에, 많은 생각을 하게 하고 우리의 어, 치우친 신앙을 바로 잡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어, 좋은 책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이런 점에서 이것은 칼빈이 말했던 또 역시 신앙관과 예, 맥을 같이 하고 있고요. 특별히 요즘, 어, 또다시 이제 <clears throat> 관심을 기울이고 있는 조나단 에드워즈의 신앙감정론 천칠백사십육 년에 나온 그 방대한 책도 역시나 감정을 말하고자 한 거라기보다는 어, 참된 신앙은 대체로 거룩한 감정 안에 있다. 뭐 사실 감정을 번역했지만 Holy Affections 이거든요. 애정, 정서, 감화, 정동 다양하게 번역이 되고 있는데 어쨌든 그렇게 이제 논지를 갖고 있지만 이 에드워즈도 삼 부에서 어, 성령의 내주에 의하여 성령의 조명에 의한 지적인 변화, 이해, 에, 그 다음에 이제, 어, 감정, 또 이제 마지막 이제 열두 번째 적극적 표지는 굉장히 방대하죠. 우리 한글을 보면 구십구 페이지나 이야기합니다. 이게 뭐냐 하면 실천입니다.
열매로서 드러나야 된다라고 하는 걸 이 에드워즈가 강조합니다. 결국 감정이라는 제목을 갖고 시작했지만 결국 알고 보면 지정의를 반드시 포함하는 전인적이고 균형 잡힌 신앙에 대한 이야기를 청교도 조나 에드워즈도 하고 있거든요. 아, 아브라함 카이퍼 역시도 뭐 어떤 분들은 볼 때 카이퍼는 굉장히 사변적인 뭐 영원칭이다, 또 혹은 뭐 중생을 전제하고 영아에게 세례를 준다, 혹은 타락전 선택이다, 뭐 등등 굉장히 사변적인 신학자로 이제만 보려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반면에 카이퍼가 정치가고 또 무슨 사회개혁, 교회 개혁하면서 굉장히 활동적이고 공사다망했던 사람, 실천주의자로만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어, 그러면서 이제 카이퍼가 사실은 어떤 분이 표현한 것처럼 거룩한 신비주의, 이 앞서 이제 이야기 중에도 카이퍼가 신비주의라는 용어를 썼잖아요. 미스틱, 이 독일어 미스틱, 영어의 mysticism인데, 에, 사실 이 바빙커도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불건전한 거짓된 신비주의가 있고 참된 신비주의가 있다. 이렇게 구분을 해야 된다 이거예요. 어, 기독교는 신비적입니다. 신비주의, 거짓된 중세 말의 신비주의나 불건전한 신비주의 말한 게 아니죠. 그런 의미에서 카이퍼에게도 어, 신앙의 체험적인 요소, 또 신비적인 요소들이 있는 사람입니다. 예, 그런 내용들은 사실은 카이퍼 전기를 세심하게 읽어보셔야 되고요. 또 이제 여기 사진에 이제 이미지에 있는 이 다양한 성경 묵상록들을 우리가 잘 읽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특히 두, 에, 어, 세 번째에 있는 이 Nabij God te zijn, 하나님께 가까이, 이게 우리말로 번역이 되어 있거든요. 굉장히 방대한 묵상록이죠. 이런 책들을 찬찬히 읽어보셔야 카이퍼가 가지고 있는 그 신앙의 열정이랄까요? 정서적인 측면들을 공감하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카이퍼에 대해서도 이렇게 편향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데, 놀랍게도 카이퍼는 이 지정의의 균형을 추구했던 전인적 신앙인이었다는 점을 예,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특별히 천구백일 년에 나온 이 세 마리의 작은 여우들에서 우리는 유감없이 예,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예, 참 바라기는 이런 이제 예, 책이 우리 한글로 조속히 좀 소개가 되면 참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사실 제가 천구백구십오 년 십이월에 네덜란드에 유학을 갈 때 화랑개혁주의를 공부하고 싶어서 여러 가지 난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갔습니다. 가서 이제 지내보면서 참 많은 이들에게서 카이퍼나 바빙커는 일종의 에, 그저 뭐 한 번씩 스치고 지나가는 신화, 전설처럼 느껴지는 것 같았습니다. 다시 말해서 막 이렇게 집중해 열정적으로 읽고 이런 분들도 뭐 다른 곳에는 있었겠지만, 적어도 제가 암스테르담에서 느꼈던 분위기는 그냥 자기들의 선조 어, 중에 있다 이런 정도이지 뭐 어, 카이퍼, 바빙크에 배울 것을 막 추구하고 이런 분위기는 아니었어요. 사실 이 카이퍼 책들은 뭐 중고 서점에 가면 굉장히 그냥 종이값처럼 어, 헐한 값으로 팔리우고, 예, 그렇게 했었습니다. 물론 그 가운데서도 어, 그의 박사 논문만은 좀 예외였었습니다만은, 예, 아무튼 그랬는데 지금 이제 사실 이 영어권에서 또 이제 함께 한국에도 약간 이제 부흥하고 있긴 하지만 영어권에서 카이퍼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고조되고 있습니다. 어, 원래 네덜란드 그 후예들이 그 미시건 주에 있는 여러 도시들, 뭐 홀랜, 홀랜드라든지 그랜드 래피즈라든지 다 이제 개척을 하고 세우고 이렇게 했는데, 어, 그 후예들 가운데 물론 이제 무슨 대학들이나 신학교에서도 관심을 기울이고요. 천팔백구십팔 년 칼빈주의 강연을 백 주년 기념하면서 어, 뉴저지에 있는 프린스턴 신학교도 칼빈 공적신학연구소를 세우고요. 또 이제 자유대학의 그 어, 아카이브 자료센터 이 소장이었던 부힝어 교수의 삼만 권이 넘는 화란 교회사, 거기에 물론 카이퍼 관련된 자료들이 엄청나게 많았습니다. 다 삼십만 불 이상을 주고 그 미망인에게 구입을 해서 프린스턴에 이제 장서를 확보하고요. 또 이제 어, 모든 이제 자료들, 그 수기로 된 카이퍼의 자료들도 강의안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디지털 자료로 만들어서 공개를 했습니다. 어, 그리고 렉산 프레스에서 카이퍼 공적신학 어, 시리즈에서 열두 권을 선집해서 그 엄청난 두께의 작품들을 아마 지금까지 열 권을 이미 낸 것 같아요. 두 권 정도가 남아있는데, 예, 곧 완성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뭐 이런 식으로 카이퍼에 대한 이 분위기가 굉장히 좀 그래도 고조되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좀 더 바빙크와 더불어 또 혹은 스킬더는 훨씬 더 이제 잘 알려지지 못해 안타깝습니다만, 이런 분들의 책들이 많이 소개되고 논의가 활성화되어서 어, 쉽게 접할 수 없는 그 하나의 우리 개혁주의의 좋은 그 광맥을 어, 우리 어, 한국의 개혁주의 성도들이 혹은 에, 성경적인 신앙을 추구하는 분들이 좀 누릴 수 있게 되기를 저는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 중에 이제 이 카이퍼의 이런 그 세 마리의 작은 여우들과 같은 책도 하루속히 번역이 되어 여러분들이 한글로 읽을 수 있게 되기를 예, 소망하면서 오늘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